할렐루야 할렐루야. 살아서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4월달 아버지 넷째 주 마지막 아버지 복된 주일 맞이하여 사랑께서 찬양으로 영광 돌립니다. 합심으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주여 아버지, 오늘도 말씀으로 또 성령으로도 충만케 웃자 하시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지 이제 일주일이 지났습니다. 아버지 40일 동안 이 땅에 계시면서 아버지 떨고 있는 우리 제자들에게 성도들에게 나타나서 아버지 소망과 희망과 위로와 또 아버지 평강과 성령 받으라 주심을 감사드리옵나이다. 또 사명을 주시고 서로 또 사랑하라 용서하라 아버지 귀한 말씀을 주와 같은 천국 복음의 말씀을 전하면서 힘과 위로를 주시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우리 대한민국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많은 환난과 어려움 가운데 있으나 주 하나님 섭리와 뜻 가운데 인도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케 웃자 주시고 예수님이 승천하사 이제는 보혜사 성령이 내려서 아버지 예수님 영 보혜사 성령을 통하여 이 전 세계 아버지 이 우주 전체를 아버지 다 운영하고 섭리하고 있음을 아버지 깨닫게 해주시고 감사드리옵나이다. 아버지 원수마귀 사단 악한 것들은 발악을 합니다. 주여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물러갈지어다. 아버지 한결로 왔다 일곱 도망갈지어다. 모든 균과 모든 아버지 전염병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물러가고 치료받을지어다. 많은 환자들 건강을 회복하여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 충만 충만한 자에서 아버지 강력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아버지 우리 예수님은 만왕의 왕이요 만재주로 두 번째 이제 재림의 옷을 아버지 늘 아버지를 아버지 갈망하며 신앙하며 기다리고 있습니다. 또 더 좋은 부활로 부활의 신앙으로 무장케 붙잡아 주시고 우리 믿는 자들 믿지 않는 자들 복음 전파되어 붙잡아 주시고 유튜브 방송 전세계 복음 전파되며 하나님 선택된 불쌍한 영혼들 구원받는 놀라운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아버지 참으로 이 말세지만 험한 시대에 아버지 중요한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제는 IT 로봇 문화가 더 극성물이고 아버지 여러 가지로 아버지 종말이 가까운 이 시대에 주여 아버지 저희들 정신차려 근심에 깨어 기도하고 아버지 무장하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으로 더 충만 충만하게 하나님 아버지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여 모든 교회들마다 붙잡아 주시고 대한민국의 큰교회나 작은교회나 개척교회나 아버지 지하 또 가정교회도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으로 하나님 함께해서 아버지 홀로 영광 주시옵시고 특별히 사랑교회들 축복하여 주시옵시고 아버지 여기에 열악하고 부족한 가운데 있으나 더더 왕성하게 아버지 활동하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의 역사로도 정말 충만하게 강건하게 하나님 아버지 붙잡아 주시옵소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모두 영광 다 주시옵시고 아버지 독산 힘으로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령으로 성령으로 충만 충만하게 아버지 강건하게 붙잡아 주시옵시고 이 4월달도 아버지 넷째 주 마지막 복된 주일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다음 주는 이제 5월달 가정의 달을 맞이합니다. 아버지 어린이날 어버이날 스승의 날 뿐만 여러 가지 아버지 가정의 달이 있으니 1년 365일 가정의 달이라 5월달에 특별히 아버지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 아버지 가정도 우리 하나님께서 아버지 세워주시고 만들어주시고 아버지도 자녀들 부부 간에 모든 걸 하나님께서 섭리하셨다는 감사를 없나이다. 아버지 주여 아버지 하나님 역사해 주시옵시고 아버지 홀로 영광 받아 주시옵시고 아버지 성령으로 성령 충만케 붙잡아 주시옵시고 우리 야외 기사단체 5월달 둘째 주간에 2박 4일 성산교회에서 준비하는 가정에 있사옵나이다. 하나님.